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에스겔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로 은혜를 받고자 오늘도 머리 숙여 기도하오니 성령님께서 영혼 영혼을 축복하시고 그 심령을 주관해 주셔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먹고 마실 때 생명의 문, 사랑의 문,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 주님과 합한 한 영이 되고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서 주님을 만나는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영혼 영혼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들에게는 지금까지 보고 듣지 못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친히 제 심령 안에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면 이 아들이 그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의 영을 부어주시고 축복의 영을 부어주시고 영광의 주를 만천에 선포하는 귀한 입술의 권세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까지 듣고 보지 못했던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꺼내게 하시옵소서. 천국의 서기관이 되어 옛것과 새것을 마치 주인과 같이 들였다 냈다 나누어줄 수 있는 귀한 은총의 손길로만 역사해 주시고 영광의 주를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복음이 끝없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물이 되어 흘러나오게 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으로 심령을 촉촉히 적시고 그 믿음이 단비가 되어 영광의 주를 만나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시종을 성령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고토와 막대기 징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은 저에게 아주 특별한 은총의 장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천팔 년도에 이 말씀을 삼천 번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행, 그 생기를 불어넣는 생기의 영을 받은 것이 에스겔 삼십칠 장입니다.
그래서 본문이 저에게는 상당히 은혜로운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은 고토와 막대기 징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는데요. 고토가 어디입니까? 영적 고토는 내 영혼이 태어난 것이요, 육적 고토는 나의 부모의 뱃속이 되겠죠. 그리고 막대기는 인생 채찍을 상징하고 영혼을 상징하는 겁니다. 에브라임 막대기나 징벌의 막대기나 유다의 막대기나 모두 사람을 뜻하지만 연단과 경건의 훈련으로 의미하기 때문에 이 막대기는 바로 징벌에 속하는 거예요. 인생 채찍, 인생의 막대기 다 똑같은 영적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속에 감추어져 있는 그 비유를 들춰내고 복음을 생수의 강물처럼 받아먹을 수 있는 영계가 열려야 됩니다. 이것은 오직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진리의 성령 안에서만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받지 못한 사람들은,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들어도 이해를 하지 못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때 은사와 표적을 사모하는 자들이 많은데, 주님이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 심령에 있는 죄를 책망하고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켜서 회개하고 거듭나게 만들어 구원시키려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진리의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표적은 두 번째 하나님의 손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 있을 때만 계시의 정신이 생기고 만들어지고 이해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 감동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계시의 영으로 역사하는 진리의 성령님이 내 심에서 운동력을 가지고 깨닫게 만들어 주어야만, 아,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하고 정말로 그 가라지들을 제끼고 생수의 강물을 마시고 그 생명의 생기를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나무 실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본문에 들어가서 더 깊이 말씀을 상고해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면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여 가라사대가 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믿음이 있고 이 말씀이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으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바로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에스겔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나에게 임한 말씀으로 받아들여야만 여러분의 믿음이 한 단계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절을 보면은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쓰고 그랬습니다. 아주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데 막대기 이름을 쓰는데 그 막대기가 뭐냐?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로 보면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지금 막대기가 뭘 지금 뜻했습니까? 사람의 막대기. 바로 인생 채찍. 우리가 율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인생 채찍이라는 그 인생의 채찍이라는 그 고난과 연단을 받으면서 회개하면서 거듭나기 때문에 꼭 믿음의 길에서는 필요한 것이 인생 막대기예요, 여러분. 이사야 십일 장 사 절 오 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공의로 빈핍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할렐루야. 보세요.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친대요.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인답니다. 그러면 이 인생 막대기가 사람을 상징할까요? 그 사람을 상징하지만 그 사람의 입에 나오는 언어의 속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의 속성. 원망, 불평, 정죄하는 말을 들으면 심령에 상하지 않습니까?
축복과 사랑의 말을 들으면 사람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것처럼 입의 막대기는 바로 원망, 불평, 정죄와 그 영혼을 죽이겠다는 그 사악한 언어들로 그 영혼을 징벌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영적 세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세요. 공의로 그 허리 띄우는 것이 뭡니까? 이것이 행한 대로 갚으면서 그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성실로 몸을, 몸의 띠를 삼게 되는 영적 법칙이 적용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이요, 한마디도 그냥 지나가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음 절을 또 보니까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자, 두 막대기를 하나로 묶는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뭐냐? 영적으로 따지면은 언어를 하나로 묶는 것이지만 또 율법적으로 보면 사람 사람을 하나로 만들겠다는 영적 의미가 되겠죠. 근데 이 영적 뜻이 이제 다음 절에서부터 이것이 해설돼서 나오는데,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것이 무슨 뜻으로 너희가 이렇게 하고 있느냐 이걸 묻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자, 이것을 율법적인 믿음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로, 유다 민족으로 하나로 묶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그래서 유다 민족이 이스라엘로 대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루겠다고 한 거예요. 그런데 더 깊은 영적 세계를 말할 것 같으면은 바로 다윗 왕을 따라 내려오는 그 영적 원리 따라 복음으로 통일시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로. 율법과 복음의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던 그 영혼들의 입술을 하나로 통일시켜버리겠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목전에서 손에 잡고, 이제 글을 썼단 말이에요. 왜요? 글을 써야 살아있는 것이 그 작대기가 무슨 힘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의미가 주어져야 그 작대기에 힘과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 글쓴 막대기를 무리 목자 손으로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간 바 열국에서 취하며 그 사면에서 모아 그 고토로 돌아가게 하고. 자, 고토로 돌아간다. 영적. 그들을 취해서 사면에서 모아서 그 고토로 돌아가게 하는 영적 원리가 어디에 있느냐. 이것에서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에스겔 일 장에서 보면은 사면에 나오면서 각종 얼굴 네 개씩 넷이 나오죠. 이 사면은 바로 사복음서를 통해서 그 영혼들을 경건의 훈련을 시켜서 우리가 태어난 영생의 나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다. 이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이에요. 문자적으로 보면은 그것이 아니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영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율법적으로 살았던 그 믿음 생활에서 그 사복음서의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선악을 분별하는 그 인생 막대기를 맞아가면서 선악을 분별하면서, 다시 말해서 그 인생 채찍을 맞는 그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그 사복음서를 통해서 거듭나는 영혼이 돼야 그 고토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장 가서 성전 측량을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잘 지었나? 칠복의 심령을 완성했나? 이것을 묻고 시작하는 거죠. 그 땅 이스라엘의 모든 산에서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어마어마하게 깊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율법적인 믿음으로 또 복음적인 믿음으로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양심 역사라고 살아왔죠. 그래서 한 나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왜요? 혼의 세계를 제거하고 영의 심령 나라, 칠복의 심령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율법적인 영과 복음의 영이 두 임금이 섬겨, 섬겨 있었단 말이에요. 어떨 때는 율법의 정죄의 법칙대로 살고 어떨 때는 복음의 사랑의 법칙대로 살아왔던 두 임금. 이 두 임금이 한 민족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두 나라로 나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나누지 말아야 되는 거죠. 에서와 야곱처럼 두 민족이 되고 두 나라로 나누어지는 것처럼 우리 심령도 때로는 율법으로 때로는 복음으로 두 나라가 되어서 이랬다 저랬다 양심 역사로 살아왔단 말이죠. 이것이 하나로 통일시키겠다는 그 뜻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그 우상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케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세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돼요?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들을 회개시켜서 구원시켜서 심령을 청결하게 만들어주면은, 아, 이렇게 하시려고 나를 그동안 연단시키고 고난을 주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그 영혼이 고토로 돌아갈 수 있는, 그 영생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영적 상태와 조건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요? 죄를 지면 얼마나 큰 연단과 고난이 찾아오는지 알기 때문에. 그동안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이 심령에 가득했단 말이에요. 왜? 율법적인 믿음에서. 자식이 우상이 됐고 돈이 우상이 됐고 사업이 우상이 되고, 아유 잠깐 기다려봐, 오늘은 빠지지 뭐, 예배 빠져도 되고. 그것이 다 가증한 우상의 물건들이에요. 그것들이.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양식 역사를 했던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혼적으로 율법적으로 살다가 또 복음을 주여 하고 눈물을 흘리고, 이런 영적 원리와 조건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행하고 내 율례를 지키게 행하며. 보세요. 이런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된단 말이에요. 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가 다 나의 왕이 된다는 얘기죠. 나의 신랑이 된다는 얘기예요. 나의 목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믿음을 가진 사, 삶을 살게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주신 규례를 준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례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이라고 무시해서는 큰일 납니다. 율법 일 점 일획도 폐한 적 없어요. 오늘날 교회에서 죄 지으면 아예 회개하면 돼요, 그러죠. 회개하면 됩니다. 그 영혼은 회개하면 구원받아요. 진실로 통회 자복하는 회개를 하면은, 그냥 주여 잘못한 이 고백 말고 통에 쓴뿌리가 울리는 그 통회 자복을 했을 때 그 영혼은 구원받아요. 근데 육은 어떻게 되느냐? 그 죄로 인하여 율법의 일 점 일획도 피하지 않은 그 율법의 정죄 법칙에 의하여 몸에는 환난과 연단이 찾아오고 질병이 찾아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을 읽어보세요. 왜 질병이 찾아오는가를. 이것이 율법인데 이것을 폐한 적이 없는데 마치 폐한 것처럼 오늘 기독교인들이 죄 짓는 것을 우습게 여기고 있죠. 큰일 납니다, 여러분. 평강을 유지하고 살고 싶으면 죄를 멀리 하십시오. 죄를 짓는 순간 그 다음엔 바로 인생 채찍으로 다가옵니다. 왜요? 회개하고 구원받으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제목에 나오지 않습니까? 인생 막대기. 채찍을 들어서 그 영혼을 친단 말이에요. 왜? 구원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불쌍하기 때문에. 근데도 이걸 거부한다. 그러면 그는 고토로 돌아가지 못하고 저 음부로 내려가게 되겠죠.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그, 그 열조가 곧 그 열조가 거하던 땅에 그들이 거하되 그들과 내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보세요. 열조에 거하던 땅, 야곱이 준 땅, 야곱에게 준 땅, 이 영적 원리가 얼마나 깊으냐. 야곱에게 준 땅이 어디입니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땅이죠. 아브라함에게 줬고 이삭에게 줬고 야곱에게 준 땅, 야곱에게 준 땅은 지금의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살던 그 족속을 몰아내고 지금은 이스라엘로 되어 있죠. 영적 가나안 땅이. 자, 이 회개해야 이런 심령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와 조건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자손손, 열조가 거하던 땅. 자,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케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이랬습니다. 보세요. 지금 성소를 어디다 세워요? 우리 심령 가운데 세운단 말이죠. 칠복의 심령 성전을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영원한 언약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야 영생인 거예요, 여러분. 촛불 일곱 개 중에 한 개 꺼지면 칠복의 심령이 하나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그 촛대를 날마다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죄를 지어서 꺼졌다. 바로 회개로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강검이요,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지는 것이요, 칠복의 심령을 완성하는 것이요, 새로 사는 심성이 되는 것이요, 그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보세요. 어디서요? 그들 가운데, 저 무리들 가운데요? 아니요. 내 심령 가운데. 할렐루야. 하나님의 처소가. 근데 가끔가다 원망 불평 정죄 한번 해보세요. 그 심령 청소 주인이 누군가? 그 왕으로 다스리는 자가 누군가? 바로 옛뱀 용, 혼이에요. 혼이 그 영혼의 주인이 돼가지고 원망 불평 정죄하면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너 죽고 나 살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생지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혼의 세계는. 혼을 우습게 알지 마세요. 내 영혼을 죽였다 살렸다 하는 것이 혼이에요, 여러분. 혼이 떠나면은, 혼이 잠자면 내 영혼은 사는 것이요. 혼이 강하면 내 영혼 죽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는 내 육신이 하나님의 성전과 성소가 되어야 되는데 혼적인 사단이 자기 처소를 삼으면 우리는 큰 환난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고난 가운데 들어갈, 왜요? 하나님이 자기 처소를 빼앗겼는데 가만두겠습니까? 환난과 연단을 줘가지고 그 심령에서 사단을 몰아내라고, 회개하고 몰아내라고, 정결하게 살으라고 뭘 가져와요? 인생 채찍 막대기를 가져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겐 고난과 연단이요. 좋게 말하면 경건의 훈련이요. 나쁘게 말하면은 뒤질나게 고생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런 영적 원리를 지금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성전을 회개하고 얼마나 잘 지었나를 확인하는 것이 사십 장부터예요. 결국 심령, 심령, 방방, 구석구석을 뒤지는 것이 사십일 장, 사십이 장, 사십삼 장으로 쭉 넘어가면서 우리 심령 방 곳곳곳마다 다 뒤져, 주님이. 뭐가 들었나? 이게 에스겔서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었나? 이 심령 곳간에 뭐가 들어있나? 이것을 점검하는 것이 사십 장 이후부터 쭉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에스겔서를 모르고서는 신약 계시록은 절대 꿈도 꾸지 마세요. 에스겔이 영적 계시록이라는 것을 모르고 계시록만 붙잡고 매달리지 마세요. 에스겔 계시록을 통과하고 나서 신약의 계시록에 들어가야 자기 심령을 완성하게 됩니다.
지금 구약은 그림자라고 우리가 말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그림자와 같은 에스겔서가 얼마나 깊은 영적 원리를 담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이 모른다면 그냥 선지사로 여길 수밖에 없을 거예요. 선지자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진짜로. 그건 율법적인 믿음을 보면 선지서죠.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영적 계시록 에스겔서입니다. 이 속에서 내, 나를 발견하고 인생 채찍과 그 인생 막대기가 어떻게 나를 변화시켜가는지를 깨닫지 못하면은 절대로 거듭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나왔지만 사면에, 사면에서 바로 사복음서를 중심으로 일어난 영적 계시록이기 때문에 에스겔 일 장에서 사면에 사람 얼굴, 사자의 얼굴, 독수리 얼굴, 뭐 송아지 얼굴 해가지고 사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도, 독수리 복음, 송아지 복음, 응? 사자 복음 말하지 않습니까? 인자 복음 해가지고 이 사복음 중심으로 시작하는 것이 에스겔서고 우리 심령을 완성시키는 것이 삼십구 장이고 그 다음에 확인하는 것이 사십 장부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에스겔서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 말씀을 듣는 또 이 말씀을 들었던 모든 분들은 한 주 동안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내 심령에 들어있는 이 어둠의 영을 남김없이 회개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는 한 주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에스겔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이 말씀 속에 흐르는 진리와 생명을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영혼, 영혼, 심령, 심령을 어루만져 모든 이 말씀을 듣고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깨달음의 영을 부어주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어 칠복의 심령을 완성시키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을 주의 오른손으로 붙잡으시고 생명의 길, 좁은 길, 회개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내가 주님을 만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시종을 성령께 의탁하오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